스테디캠은 무게 분산을 손 혹은 방진 arm으로 구성을 해서 무게 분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보조적인 장비가 arm brace인데, arm brace는 이런 형태로 팔에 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품을 구입을 하셔서 팔에 끼운 다음에 플라이캠 3000이나 5000 모델 하단부에 있는 캡을 빼어냅니다. 후에 있는 홀 커버를 빼낸 다음에 팔을 이용해서 아랫부분에 끼우게 됩니다. 그리고 잡게 되면 팔목에 들어가 있는 부담감이 여러분들 볼링을 쳐보실 때 볼링용 서포트가 있죠. 그런 것처럼 아랫부분에 알루미늄이 들어있어서 팔이 꺾이지 않은 채로 여러 형태로 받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훨씬 더 무거운 카메라든지 아니면은 장시간 플라이캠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무리가 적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. Arm brace의 하단부의 구조를 보게 되면 짐벌을 끼울 수 있는 폴과 그리고 아랫부분에 여러 단계로 조절을 할 수 있는 나사 홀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알루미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팔 밑쪽까지 보조 역할로 해서 팔이 꺾이지 않도록 잡아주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이 나사를 풀어서 여러 홀로 옮기게 되면 포스트를 잡아주는 부분이 각도가 변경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 많이 꺾인다든지 적게 꺾인다든지 하는 것으로 조절을 해서 카메라를 정확하게 잡을 수 있도록 구조화되어 있습니다.